안녕하십니까. 독서 에드멘토입니다. 날씨가 쌀쌀한 토요일 오후입니다. 저는 지금 학원에 와 있는데요. 제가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 10시까지 혼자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공간입니다. 원장실인데요. 이곳에서 오늘은 여러 가지 책을 보면서 훑어읽기 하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40대 제게 많은 영향을 준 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. 특히 변화를 강조하는 책인데요. 이 책을 읽고 저도 그 생존을 위한 변화를 꾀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이 책은 제가 읽게 된 동기는 그 어렸을 때 제가 그 사실 고향이 해남 땅끝 마을 쪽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오후에 저녁에 되면 이렇게 그 바닷가가 보여요, 우리 집에서. 그래서 앞산에 이렇게 보면 앞산에서 이제 기러기들이 그 편대를 이뤄가지고 V자 편대를 하고 끼룩끼룩 쭉 날아가는 것을 어렸을 때 엄청 많이 보고 자랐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서점에 갔는데 바로 그 기러기 편대 모습이 겉표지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추억이 떠올라서 일단 구입해서 이렇게 읽었습니다. 그 책은 바로 이렇게 오늘 이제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하는 책이 바로 윙입니다. 윙. 자기 개발 우화인데요. 기러기를 주제로 해서 기러기라는 기러기 그 꼬마 고모 기러기를 통해서 성장해서 이 기러기가 어떤 그 뭐냐 그랜드 구스가 되는 과정을 우화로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그 삶의 교훈을 주는 책입니다. 이 책의 구체적인 그 내용을 보자면 꼬마 그 고모 기러기가 철없이 지내다가 이제 좀 튼튼한 기러기랄까요? 다른 친구들과 다르게 어떤 꿈을 갖기 시작합니다. 자기도 어떤 그 리더가 되고 싶다. 그랜드 구스가 되고 싶다. 그래서 나름대로 이렇게 그 비행 연습도 하고 다른 애들과 잘 안 어울리고 <laughs> 뭐 몸 운동도 하고 말입니다. 그랬습니다. 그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그 꿈을 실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이렇게 주변에 그 이렇게 선배라죠. 약간 그 나이 드신 그 기러기들을 찾아가서 그걸 배우게 됩니다. 그래서 구스멘토라는 기러기를 통해서 마음 훈련, 그 다음에 어떤 그 비행 훈련, 그 다음에 리더십 훈련을 통해서 그러한 것들을 배우게 되죠. 그래서 이제 그 구스멘토라는 기록을 통해서 배운 것들을 얘기하자면 마음이 중요하다. 특히 뭐 자신을 원망하지 말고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라. 뭐 자기 자신을 믿어라. 너 자신의 어떤 그 뭐 날개를 믿어야 된다. 뭐 그런 거라든지 뭐 변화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. 여러 가지 이제 그 교훈들을 이렇게 듣지요. 그리고 그걸 마음속에 새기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가을이 돼서 드디어 이제 대이동. 이 기러기 이동은 이제 주로 뭐라 하냐면 초등학교 때 저 독서 교육할 때도 항상 그 철새 그 설명문을 설명할 때도 이 내용을 많이 이용하고 그랬는데요. 대이동, 생존의 여행이죠. 꿈의 낙원까지 그 뭐 몇천 수만 킬로의 그 여행을 하잖아요, 기러기들이. 그랬을 때 그 긴 여행에, 생존의 여행에 같이 이동했을 때 끝까지 이렇게 가야 되는데요. 그때 필요한 것들을 이제 꼬마 기러기가, 고모가 배워서 함께 이동을 하게 됩니다. 이동하면서 이제 그 폭풍우를 만났을 때 이 고모 기러기가 어떤 그 기러기를 보면, 기러기 편대를 이렇게 동영상도 보면 기러기 리더십 동영상 유명하잖아요. 그 모습을 보면 기러기들의 그 특이한 것은 기러기 편대를 이뤘을 때 제일 그 리더 힘이 좋고 그런 그 기러기가 제일 먼저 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에 힘이 있는 기러기들이 두 번째, 그 다음에 이제 좀 늙은 기러기들, 어린이 기러기들, 그리고 또 마지막에는 또 힘차게 뒤에서 이제 받쳐주는 어떤 그 젊은 날개를 잘 치는 <laughs> 그런 기러기들이 뒤에서 포진해가지고 쫙 이렇게 멋지게 날아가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폭풍을 만났을 때 바로 그 흔들리고 막 이탈하고 그랬을 텐데 서로 끼룩끼룩끼룩 홍콩콩 막 서로 격려하고 막 해가지고 그 폭풍을 뚫고 나가죠. 그러다가 그 폭풍을 뚫고 나가면서 어떤 그 좌절하고 또 지치고 하고 그러면 이제 도태되고 다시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하는 그 기러기들이 있었을 때 또 튼튼한 아직까지 힘이 남아있는 기러기들이 같이 또 저행해서 같이 있어주고, 그 친구 기러기가 또 좀 좌절하고 힘이 붙인 기러기가 온기 회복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있어주고 해서 다시 온기 회복하면 같이 다시 비행을 쭉 또 V자를 형성해서 또 날아서 또 그 무리, 그 무리에 합쳐서 다시 쭉 가서 바로 꿈의 낙원까지 비행에 성공합니다. 그러다 그 성공했을 때, 그 비행에 성공했을 때 그 무리 중에서 그 대이동, 긴 여행 동안에 그 역할을 누가 잘 했는가 보니까 바로 그 꼬마였던 그 고모 기러기가 성장해서 튼튼한 날개 훈련, 비행 훈련 통해서 갖췄던, 그 다음에 그 구스 멘토 기러기를 통해서 배웠던 그 마음 훈련, 리더십 훈련에서 배웠던 그런 것들을 그 폭풍에 휘말렸을 때 잘 발휘했고, 또 지친 어떤 도태됐던, 아파서 또 쓰러져서 힘들었던 기러기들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어우러서 데리고 낙원까지 왔다는 어떤 역할을 잘했다는 의미로 모든 무리 기러기들이 바로 그랜드 구스라는 어떤 칭호를 주면서 세워줍니다. 그랬을 때 꼬마였던 그 고모 기러기가 그런 긴 여행을 통해서 리더로서 거듭나서 그랜드 구스가 되었다는 자기계발을 왔네요. 이 짧고 뭐랄까 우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배울 그 삶의 교훈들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그 변화, 바로 꼬마 고모 기러기가 자기 위기의식, 자기 삶의 어떤 그 느낌들 있잖아요. 저도 사실은 30대부터 쭉 열심히 치열하게 살았는데 잘 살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40대 때 뭔가 느낌이 그런 게 있잖아요. 좀 변화를 해야 되겠구나. 어떤 자기 나름대로 생존 본능이랄까요? 동물적 감각이 좀 있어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된 성장을 하고 싶은 변화 해서 이 책을 접하게 되었는지 모르지만 그때 뭐 또 그 기업체라든지 뭐 이런 데서는 뭐 엄청 그 변화 이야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?
1997년 같은 경우는 IMF가 터져가지고 변화되지 못한 사람들, 그 다음에 뭐 기업체도 보면 변화를 못해가지고 도태되고 문 닫는 회사도 많고, 그러다 보니까 뭐 이건희 회장님 같은 경우는 마누라 빼고 뭐 다 바꿔라 뭐 그래가지고 유명한 어록을 남겼지 않습니까? 그래서 변화를 엄청 강조하죠. 또 우리가 그 뭐 빛의 강의 속도로 변화돼가지고 뭐 핸드폰이 엄청나게 변화됐고, 뭐 지금은 뭐 몇 년 사이에 엄청 변했지 않습니까? 우리 주변에 보면. 그래서 그 변화를 강조할 때 그 변화를, 진정한 변화를 이루는 데 있어서 이 그 책에서 배운 게 바로 그런 겁니다. 한 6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자기가 진정한 변화를 위해서는 그 뭐랄까, 그 목표랄까요? 목적지를 분명히 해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야만이 그 자기가 어떤 그 위기를 느꼈거나 어떤 그 뭐랄까 폭풍이나 고난을 당했을 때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견뎌내면서 그걸 가는 힘이 좀 이렇게 버텨주는 힘이 된다는 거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시기가 있다는 얘기죠. 그 타이밍 정말 중요하다는 거죠. 타이밍 놓치면 도태되는 거죠. 옛날에 그 코닥인가 무슨 회사 있잖아요. 필름. 그 아마 그쪽에 그 회사 하나가 그 변화를 못 해가지고 많이 도태돼 버려서 없어졌죠. 그 다음에 뭐 일본 그 전자 제품들 유명하잖아요. 녹음기, 소니 이런 그 회사들도 지금 우리나라 보면은 없잖아요. 옛날에 그 소니 들고 막 노래 듣고 막 다녔던 그 회사들 없어졌잖아요. 그만큼 변화에 못했을 때 생존을 못하고 대토됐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 타이밍을 시기를 잘 잡아서 변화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셋째로는 이제 훈련이죠. 실전적 훈련되지 않으면 그 변화의 시기에 왔을 때 적응을 못하고 생존 못한다는 얘기죠. 그만큼 변화에 대한 준비 훈련이 되었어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넷째로는 이제 그 실행을 해야 하는 거. 그러니까 그 고모가 비행 훈련을 많이 했잖아요. 그리고 직접 자기가 막 해보잖아요. 막. 그와 같이요. 그와 같이 우리도 이제 그 자기 삶 속에서 이런 것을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거죠. 그래야 결과가 나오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여섯째는 이렇게 팀워크, 그러니까 동역자, 혼자라는 힘이 힘드니까 동역자를 만나서 서로 팀을 이뤄가지고 노력하다 보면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서로 견디는 힘도 있고 서로 도와주고 또 막 격려하고 칭찬하고 하자 하자 해보자 막 이러니까 그런 그 분위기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어떤 아픔들이라든가 고난들이라든가 그런 상처들을 이렇게 덮으면서 같이 가다 보면 좀 우리가 바라는 어떤 목적지, 꿈의 낙원까지 긴 인생의 여정을 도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이 참 그 당시 제가 40대 때 영향을 많이 줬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이후에 혼자 사는 것보다는 이렇게 함께 어울려서 사는 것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갖게 됐고, 그 뭐랄까요, 더불어서 살려고 무척 노력을 했죠. 조화롭게 살려고. 그래서 이 책과 비교되는 책이 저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저도 많이 읽고 또 감동받고 또 그거 살아왔는데, 그게 이제 있잖아요. 그 비교된 책이 바로 이렇게 그 뭐랄까 조나단 시걸, 아직도 잊어먹지 않네요. 워낙 그 <laughs> 옛날에 읽어갖고 조나단, 예, 유명하잖아요. 예, 가장 높이 나는 갈매기가 가장 멀리 본다. 뭐 우리 속담에는 뭐 가장 일찍 일어난 새가 이렇게 먹이를 많이 먹는다 뭐 얘기했듯이 이 책과 비교되는 건데, 이 책은 산업화 시대 때 우리한테 많은 영향을 줬고, 뭐 자유, 성공, 꿈, 자기가 노력하면 되는 어떤 그런 쪽의 책이라면, 시대가 바뀌어서 이렇게 지금은 이제 뭐 네트워크 시대라 그러잖아요. 그 옛날에 뭐 뭐라 그러죠? 그 혼자서는 안 되고 협업하면, 그건 뭐 이렇게 인터넷 또 하나 작동하지 않고 소프트웨어가 도 있어야 되고, 뭐 핸드폰도 된 게 아니라 음반도 들어가야 되고, 뭐 여러 가지 그 복합적으로 이렇게 한 여러 가지 요소들이 복합되고 하나의 어떤 제품이라는 되듯이, 헐리우드도 보면은 영화 한 작품을 만들 때 보면 한 그 연출자, 감독이 스태프들 다 모아서 하나의 팀을 이뤄가지고 하나의 영화 작품을 만들고, 그 작품 만든 뒤에 흥행을 하면 돈이 생기면 바로 <laughs> 이렇게 전부 다 이렇게 노력의 대가에 의해서 이렇게 나눠 먹는 그런 <laughs> 협업하고 사는 거죠. 지금도 보면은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누구 혼자 뭐 해갖고 성공하는 시대는 끝난 것 같고요. 다 그 이렇게 협업 서로 돕고 시너지 효과가 됐을 때, 축구도 보면은 그 항상 아르헨티나가 우승 후보고 뭐 그렇지만은 잘 이렇게 결정적 순간에 좀 지더라고요. 그런 거 보면 메시라는 유명한 선수 한 사람 있지만 한 사람이 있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뭐랄까 같은 팀, 원팀이라죠. 한 팀이 되었을 때 어떤 우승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보면은 옛날에도 네덜란드라든지 이런 거 축구 우승팀 보면 독일도 별로 유명한 선수가 없었는데 보면은 뭐 우승하잖아요. 그만큼 그 조직력이라 그러잖아요. 축구에서 말하는 그 조직력, 팀워크가 있기 때문에 성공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바로 이 그 융이라는 책, 이게 바로 기러기의 그 기러기 <laughs> 사람들이 아마 성공하는 시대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또 저는 특이하게 그 책을 읽을 때 한 권 책에 그 피를 꽂히면 그 주제에 관련된 책 아니면 그 저자가 쓴 책을 최소한 3권 이상은 읽는 습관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융이라는 함께 뭐 유명 멋있잖아요. 여기. 함께 나가야 큰 힘이 된다. 진정한 변화는 함께 시도했을 때 이루어질 수 있다. 이 관련된 책, 함께라는 낱말을 좋아해서 저도 이제 블로그에 구수멘토라는 닉네임을 많이 달아서 썼는데요. 함께, 다 함께 모여서 살자, 뭐 더불어서 살자. 그러다 보니 그런 종류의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. 그 종류 중에서 몇 가지를 겸해서 읽으면 좋다고 생각해서 몇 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제가 옛날에 뭐 따뜻한 카리스마인가? 그 삼성 무슨 강의를 많이 하신 분 같아요. 이제 이분이 이제 그 번역했던 책이죠. 이렇게 혼자 밥 먹지 마라. 성공을 하려면 이렇게 사람으로 채워라. 지금 또 혼밥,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아서 유명한데, 저는 사실 혼밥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집에 갔을 때 밥이 없으면 씻고 올 때까지 <laughs> 기다렸다가 같이 먹는 거고요. 그리고 혼자 밥 지금도 이게 뭐랄까요? 습관이 안 돼요. 혼자, 그래서 밥을 혼자 먹는 상황이 되면 아예 안 가고 막 굶어볼 때도 <laughs> 있고요. 자꾸 전화를 하죠. 이렇게 우리 교회 다니는 집사님한테 전화해서 아이, 밥을 한 끼 먹읍시다. <laughs> 그래가지고 불러내가지고 같이 밥 먹고 그렇습니다. 예. 그리고 또 그래서 이 양반이 또 직접 쓴 책이 있어요. 이렇게 멀리 가라면 함께 가라. 참 제목 좋죠. 그래서 더불어서 함께 이렇게 서로 이렇게 살아야 행복하고 성공도 한다는 거죠. 유명하잖아요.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먼저 가버릴 수가 있다잖아요. 함께 가면 힘들지만 그래도 멀리까지 갈 수 있다 하니까 서로 더불어서 어울려서 함께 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다가 또 이런 책도 있더라고요. 제가 이게 책꽂이 찾아봤는데 이렇게 이기려면 함께 가라. 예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아마 뭐랄까요? 회사 조직들이 옛날에는 그 수직적인 어떤 그렇게 돼 있잖아요. 옛날에 무섭잖아요. 그거 보면은 어디 <laughs> 옛날에 <laughs> 회사 때 가면은 제일 뒤에 부장이 있고 그다음에 차장, 과장, 주임, 대리 뭐 그래가지고 평사원 해가지고 딱 이렇게 뒤에서 관리하는, 딱 지켜보는 <laughs> 이런 조직 문화였는데 지금은 이제 그 팀원으로 돼 있잖아요. 팀장 시스템으로 돼 있잖아요. 아마 시대가 바뀌어서 엄청 많이 바뀌었죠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많이 그 조직도 바뀌었는 것 같아요. 또 그래서 또 그 제가 그 보니까 찾아보니까 또 이런 책도 있더라고요. 홍크. 제가 읽었는데 그 기러기 리더십. 이분 누가 썼냐면 안상원 작가가 썼는데, 이분 때문에 제가 또 책을 또 좀 더 진지하게 적극적으로 읽기 시작했죠. 어느 독서광의 생산적 책 읽기인가? 아마 그 책은 제가 많이 기억하는데요. 그 책을 읽고 제가 사실은 책을 손에 들고 다니면서 지금까지 책을 꾸준히 읽고 있습니다. 습관이 완전히 됐죠. 변화됐죠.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그 제가 이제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또 신앙 관련 책을 읽고 꽂아놓은 책이 하나 있더라고요. 교회는 팀이다. 어떤 그 사역은 혼자, 뭐 목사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성도들이 그 많이 제산정론이라 하잖아요. 모든 그 성도들이 한 팀을 이루어 사역했을 때 뭐 부흥이 오고 성장이 온다. 뭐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그 가장 좋아하고 40대 제3의 어떤 그 영향을 주고 또 지금도 항상 살면서 그 기러기 편대, 기러기의 어떤 그 뭐랄까요, 이 그 꼬마였던 고모 기러기가 그랜드 구스가 되는 그런 삶을 저도 살고자 무척 노력하고 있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이 윙이라는 책, 약간 그 뭐야 갈매기 꿈과 비교되는 책인데요. 가장 우화 중에는 그런 있잖아요. 어린이 왕자, 그 다음에 갈매기 꿈, 그 다음에 나온 게 바로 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시대에 맞는 그 자기개발 우화는 바로 윙이다. 그래서 요즘에 그 있잖아요. 그 뭐죠? 그 윙이라는 그 통닭. 통닭도 지금은 날개만 파는, 윙만 파는 것 있잖아요. 잘 팔린답니다. 그래서 윙을 열심히 먹고 영육간에 강건해서 변화를 잘 이루어서 여러분들 삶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변화는, 진정한 변화는 바로 날개를 먹는 걸로부터 시작한다. 날개, 윙 기억하십시오. 이 책이 여러분들의 삶에 좋은 영향을 미쳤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